교회 시대의 마감. 예수님의 예언에 의하면 교회 시대는 마감하는 때가 있다. 다음 짧은 구절에 네 개의 예언이 들어있다. 섭리의 세계에서 일련의 사건들은 맞물려 있고 시대를 읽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다. 일. 유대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삼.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사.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네 개의 예언 중에 세 개의 예언이 지난 역사에서 성취되었고 한 가지 예언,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많이 남아있다. 이방인의 때란 바울이 언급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되는 기간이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사실 이 예언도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밟히는 기간까지라면 이미 성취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방인의 때는 교회 시대를 상징하며 점진적으로 마감을 눈앞에 두고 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종말의 때에 대한 예언을 지나간 역사와 우리 시대에 일어난 사건들과 구체적으로 연관시켜 보는 것은 바람직한 접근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현재 위치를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이다. 비슷한 내용들을 다른 관점에서 여러 번 강조하고 반복하는 이유도 마음이 둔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물컵은 위나 아래에서 보면 크기는 차이가 있지만 같은 원으로 보인다. 옆에서 보면 직사각형이고 비스듬히 보면 평행사변형으로 보인다. 일. 징벌의 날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군대가 에워싸이며 멸망당한 것을 징벌의 날로 말씀하셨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예수님을 거절하고 피를 흘리게 한 피값이 그들 세대에 일어났다.
이. 이방인의 때 에이디 삼십 년에서 에이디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현재. 이방인의 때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로 복음이 전파되는 교회 시대를 상징한다. 이방인의 때는 여러 단계를 거쳐 마감되는 과정을 거칠 것이다. 일 단계는 이스라엘의 독립까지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예루살렘의 멸망이 징조의 시작이라면 예루살렘의 회복은 징조의 끝을 표시한다. 이 단계는 교회의 문이 닫히는 팬데믹의 때와 관련성을 예상할 수 있다. 네 마리의 말이 이끌던 교회 시대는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넷째인의 마감을 표시한다. 계시록 육 장 팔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교회 시대가 마감된다는 말에 반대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성경의 예언은 언젠가는 성취되는 때가 있다. 지금이 그때인가에 대한 의문은 품을 수 있다. 이십 대 팔십의 파레토도 법칙과 상관계수에 의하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면 유의성이 있다고 판정한다. 다시 말하면 어떤 실험의 결과가 팔십 퍼센트에 도달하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유의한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의미다. 정부는 직장이나 마트나 식당은 백 퍼센트 참석해도 되지만 교회 좌석은 이십 퍼센트만 허가했다. 교회의 팔십 퍼센트의 신자가 참석할 수 없다면 이는 교회의 문이 닫혔다고 판정할 수 있다는 의미와 같다. 교회 문이 닫힌 것은 방주의 문이 닫힌 것과 같은 상황이다. 삼 단계는 최종적이고 결정적으로 교회 시대가 마감되는 휴거가 정점이 될 것이다. 삼. 무화과 나무 최종세대 에이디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현재. 무화과 나무 최종세대는 깨어 기도하며 준비하는 기간이다. 이 기간에 종말의 징조들이 집중되며 신자들을 깨우는 시간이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신부들이 세계 전역에서 일어나는 때로 특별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마지막 나팔이 불어졌고 전 세계 교회를 깨우며 준비시켰다. 코로나와 백신 또한 마지막 경고의 나팔이었고 이 모든 징조의 초점이 우리 시대를 지목하고 있다. 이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씀하신 기간이다. 재림을 준비하는 신부들에 대비하여 재림에 무관심하고 준비하지 않은 신자들의 상태를 다음처럼 묘사하고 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각종 죄에 중독된 상태를 묘사하는 이것은 부자 교회지만 미지근하며 버려둠을 당할 라오디게아 신자들이다. 그러나 데려감을 당할 자들은 방주를 준비하는 소수의 사람들로 빌라델비아 교회로 상징되며 끝까지 인내하는 자들로 묘사한다. 인내의 시간이 힘겨울 것이다. 이때에 다섯째 인에 하늘에서 떼어질 것인데 땅과 하늘에서 간청하는 소리가 들린다. 도대체 언제까지 미루시려는 것입니까? 지연에 대한 신부들의 탄식 기도와 순교자 영혼의 탄원은 다섯째 인이 떼어지는 때를 상징한다. 지금은 여섯째 인이 떼어질 순간이며 이것이 마지막이고 마지막이 시작이다. 사. 인자가 오시는 날, 디데이. 그날은 예고 없이 덫과 같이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이때는 해와 달과 별들의 징조가 나타난다. 우주적인 붕괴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일어나는 이례적인 사건으로 그날에 주께서 오시고 준비된 신부들을 소환되기에 인류에게 큰 충격을 줄 것이다. 일월 성신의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이때가 여섯째 인이 떼어지며 휴거의 디데이가 있는 종점이다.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그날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으로 볼 것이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사는 모든 구십억 명의 인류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신부들이 추구할 목표는 무엇이어야 하는가? 주님께서 종말의 징조를 말씀하신 후 결론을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무화과 나무와 각종 징조를 주신 이유는 이제 취해감을 더 이상 머나먼 일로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는 경고다. 징조들을 잘 살피라고 지시하셨다. 이제 매우 가까운 일로 여기며 준비하라 당부하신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신자의 상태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것이다. 반면 주님의 재림에 무관심한 신자들은 땅에 대한 염려와 안일함과 향락으로 살아가는 모습과 대조된다. 마음이 둔하여지면 육체가 좋아하는 것들에 빠지게 되고 감각적인 즐거움을 탐닉하게 된다.
장차 올 일들은 매우 혹독한 재앙과 심판들이 예고되어 있다. 하늘과 땅이 사라질지라도 주님의 약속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경고하실 정도라면 얼마나 깨어 철저하게 준비해야 할지 깨달아야 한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우리는 특히 조심해야 할 때에 살아가고 있다. 우리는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으며 위험한 무대의 전환점을 앞두고 있다.